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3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를 두 대를 올려드렸었는데요. 전화가 폭주했습니다. 너무 많이 와서 오신다 그러셨는데 또 못 오시고, 한 분은 또 할부가 안 나오고 거래가 안 됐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 두 대를 제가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는 삼성 SM6 2.0 LPG 19년식이고요. 그랜저 HG 완전 미친 가성비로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연락 주시고요. 내일 토요일, 일요일도 저희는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게 되면 제가 15년차 이상의 딜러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차종을 가장 좋은 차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두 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우리 믿음중고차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가져왔다 하면 빠른 판매가 되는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M6 2.0 LPG SE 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게 거의 뭐 준 신차급이에요. 이게 2019년식에 8만 킬로에 무사고에다가 이게 같은 동급에 얼마냐면요, K5나 소나타 비교해 보시면 한 1700까지 나가는 차량인데 가격에 일단 놀라지 마세요. 얼마에 드리냐면 수수료도 없고 누유도 없는데 1020만원에 너무 좋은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찍으면서 보니까 거의 뭐 준 신차예요. 광택이 살아있고, 여기다가요, 신차 사면은 번호판이 이제 태극 문양이 들어가요. 번호판만 바꾸셔가지고 타고 다니시면 아마 이거 신차 사셨다고 아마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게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 가격 좋고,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이 차 가져왔을 때 광택을 안 내려고 그랬어요. 그 정도로 차가 깨끗해가지고 아주 뭐 광이 살아있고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지금 50% 이상 여유감 있게 남아있고요. 썬팅 다 들어가 있죠. 뒤쪽에도 휠도 깨끗하고 뒤에는 한 70% 이상 여유있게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도 상당히 멋있어요. 요즘에 이제 SM6는 아시지만 신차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예, 거의 변하지 않는, 좀 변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트렁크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좋은 게 LPG인데 LPG 가스통이 바닥에 들어가가지고 오롯이 넓게 여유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야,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하셨는지, 이 정도면은 말 그대로 중고차, 예, 퍼펙트하다, 예, 완벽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요게 아시지만 이게 신차가 등록비까지 해서 이게 한 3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3분의 1 가까운 완전 최저가 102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 와봤는데요. 시트 상태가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아주 깨끗하고 쿠션감 좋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몇 번 안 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제 깨끗하게 관리가 됐고, 중형 세단이니까 충분한 여유 공간. 바닥에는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고급 코일 매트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와봤고요. 이게 스마트키 방식입니다. 키는 주머니에 놔두시고 당기시면은 전동 접이에다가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 작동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시트 상태 보세요. 예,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뭐 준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 시동 있죠. 버튼 시동 눌러서 지금 시동을 걸어 봤습니다. 이게 LPG다 보니까 확실히 엔진 상당히 부드럽고, 이게 마이링크 고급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또 잘 나오고 있죠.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는데 요것도 안 되면 저희 그 믿음 중고차만의 특별한 혜택, 요즘에 그 유튜브들이 뭐 상당히 많이 생겼는데 저 같은 혜택 주는 사람이 아무데도 없어요. 저는 요거 고장나면은 신품 투채널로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키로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83,000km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오토라이트 장착돼 있고요. 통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 깜짝 놀란 게 너무 조용해요. 하이브리드보다 더 조용한 것 같아요. 시동 안 킨 것처럼 정숙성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키도 지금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게 무사고 차량이에요. 외판 껍데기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신차급의 중형 LPG 세단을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SM6 2.0 LPG SE 고급형 모델을 안내해 드려 봤고요. 저는 처음 이 차를 가지고 왔을 때 거의 신차인 줄 알았어요. 반짝반짝 완전 그림 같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또 요즘에 LPG가 인기가 있잖아요. 저는 LPG 경력만 20년 이상 돼요. 다른 연료를 거의 타질 않아요. LPG만 주구장창 타고 있는데 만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2019년식에 8만 킬로 무사고예요. 옵션 좋죠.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시트, 하이패스까지 옵션까지 좋은데, 같은 동급의 19년식의 K5 소나타 하면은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1700 이상을 주셔야 되는데, 오늘 제가 이 차를 얼마에 드리냐면요, 예, 놀랄 준비하세요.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1100도 아니고요, 20만원에 완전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이제 삼성차를요 여러 군데서 가져오다 보니까 경쟁력이 있어요. 다른 딜러들보다 훨씬 더 싸게 가져오니까 싸게 소비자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빠른 연락 주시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믿음중고차.com 사이트 들어가시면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요, 제발 제발 싼 가격에 넘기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도 그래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대 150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믿음중고차는 혁신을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더 열심히 고객분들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한국차 고급차의 대명사 하면 어떤 차가 떠오르세요? 바로 그랜저 HG죠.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가져온 차는요, 그랜저 HG 3.0 가솔린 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이 차 옵션까지 좋아요. 스마트키, 내비, 열선, 통풍, 전동 시트까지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입니다. 요게 또 연식이 또 그랜저 HG가 2011년식부터 나왔는데 요거는 2013년 1월 등록이고요. 완전 무사고급이고 누유가 전혀 없어요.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 없죠. 블랙박스 코일 매트 일출보험, 출고 점검, 많은 혜택까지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차를요, 오늘도 선물 같은 금액으로 드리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외관 광택까지 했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하고요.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도 한국 타이어, 휠 상당히 깨끗하죠. 타이어도 한 50%, 60% 정도 여유감 있게 남아 있고요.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어요. 또 기본 썬팅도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뒤쪽에도 휠도 깨끗하고 뒤에도 한국 타이어 한 40% 정도 남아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뒤에 썬팅이 살짝 바랬어요. 요 차 뒤에 썬팅까지도 제가 새 것으로 깨끗하게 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트렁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아무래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네, 상당히 넓죠. 골프 치실 때, 뭐 낚시하실 때 SUV 굳이 뭐 SUV 사실 필요 뭐 있습니까? 자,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아무래도 광택까지 했고 조수석에도 스마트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관리가 상당히 잘 된 차량이에요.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 없죠, 수수료 없죠. 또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고요. 가죽 상태 보세요. 이야, 관리가 기가 막힙니다. 쿠션감 너무 좋아요. 이게 아주 오래된 차는요, 앉았을 때 푹 꺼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쿠션이 살아있어요. 여기 앉아서 가면은 저절로 잠이 들 것 같은 쿠션감 상당히 좋고요. 넓이가 상당하죠. 또 바닥에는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와봤고요. 스마트 버튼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운전석 조수석, 또 전동 시트 있죠. 전동 시트 한번 해볼까요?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습니다. 여기 스마트 버튼 있는데요. 제가 시동을 걸어 봤습니다. 예, 엔진 소리 상당히 부드럽죠. 그리고 고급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선명하게 또 잘 나오고 있어요. 이게 또 옵션이 좋아요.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있죠. 운전석에는요, 통풍 시트도 있어요. 통풍 시트. 키도 두 개가 있죠. 키도. 하이패스 룸미러라든가 블랙박스도 있는데 요것도 확인해서 안 되면 어떻게 해드린다고요? 투채널 신품으로 무상으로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제가 바로요, 키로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지금 키로수는 20만 1000km 운행됐고요. 오토 라이트 있죠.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까지. 뭐니뭐니 해도 전 차주분이 금연했던 차량이에요. 담배를 안 폈던 그런 차량이고, 엔진 미션 상태, 실내 너무 깨끗하고요. 관리 상태가 워낙 좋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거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고 누유 없죠. 수수료 없죠. 그리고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대한민국의 대형 세단 하면 가장 갖고 싶은 차량 그랜저 HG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랜저 HG 3.0 고급형 모델을 안내해 드려 봤고요. 이 차량은 2013년 1월식이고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입니다. 누유 없죠. 수수료 없죠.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블랙박스 코일 매트 일주일보험, 출고 점검, 많은 혜택까지도 구독자분들에게 선물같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금액이 선물이에요. 금액 말씀 안 드렸죠. 금액이 제가 생각해도 이만한 금액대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아마 가격을 비교해 보시더라도 완전 무사고급의 옵션까지 좋은데 수수료 없이 오늘 얼마에 드리냐면요, 460만 원에 500만 원도 아니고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을 460만 원에 완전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빠른 연락 주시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5만 대가 넘는 차량 중에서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금액대, 원하시는 차량, 저는 자신 있게 가성비 좋은 차로 안내해 줄 수 있는 그 자신감이 있습니다. 제가 그 단골 고객분들만 해도 지금까지도 뭐 5대를 바꾸신 분들도 계시고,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고 차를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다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믿음중고차.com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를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고객분들의 차를 싸게 넘기지 마시고 제가 최고가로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폐차대까지 최대 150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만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